방랑카맨 이천십구 년 오월 삼십일일 강원도 고성군 죽항면 송지호 해수욕장 좌측편에 위치한 죽도에 입도하여 아주 아름다운 광경을 관람하고 있습니다. 이 섬은 무인도로서 아주 원시적인 형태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섬이에요. 아무나 근접할 수 없는 이 무인도 섬을 방랑카맨이 수영을 하여 이 무인도 섬에 입도하였습니다. 야, 정말 고생한 보람이 나고 있어요. 아주 엄청난 파도와 싸우면서 생사를 넘나들며 먹을거리가 없어서 전복과 성게를 따먹고 허기를 채운 다음에 이와 같이 엄청난 이 무인도 죽도를 이렇게 관람하고 있습니다. 이야, 진짜 멋있어요. 야, 이거는 정말 위험천만한 그러한 곳인데, 아, 한번 건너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슬아슬해요. 아, 으차. 야, 한 발자국 내디뎠어요. 야, 멋지다. 진짜 멋지다. 방랑카맨 생애에 이렇게 아름답고 멋진 곳을 와본다는 것은 미처 상상을 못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방랑카맨에게 전국을 그렇게 오랫동안 돌아다니고 했는데 가장 멋있는 곳이 어디냐? 그래서 방랑카맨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다 아름답고 멋있다. 그런데 오늘부터 진정으로 아름답고 멋진 곳은 대한민국에서 고성군 죽왕면 송지호 해수욕장 좌측편에 있는 죽도다. 이렇게 자신있게 말할 수가 있네요. 이 아름다운 경치 한번 보십시오. 직접 한번 보십시오. 이야, 진짜 환상입니다. 환상. 말 그대로 환상. 감히 이 아름다운 경치를 어떻게 살아생전에 구경을 할 수 있겠는가? 이야, 진짜 진짜 좋아해. 죽도를 죽도록 좋아해. 하하하하. 방랑칸에 뭐라고 그랬어요? 좋아해, 좋아해, 죽도를 좋아해, 죽도록 좋아해. 야, 정말 죽도록 좋아할 만큼 아, 좋은 섬이에요. 이곳에 아, 고래 여인을 만나서 <laughs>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가며 또 시를 써가며 살고 싶어요. 아, 이, 이 바위 좀 보십시오, 바위. 이야, 이렇게 멋진 바위. <laughs> 이야, 막 새집처럼 막, 이, 와, 이거 봐라, 이거. 어? 와, 이 소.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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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실험 중. 마이크 테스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둘, 둘, 당수 하나 이상. 아, 여기 당수 하나 이상, 이상 없다. 아, 둘, 둘, 당수 하나 이상. 아, 여, 현위치는 경기도 고성군 죽왕면 죽도 무인도 섬이다, 오바. 아, 알았다. 안전에 유의하고 방랑의 길을 계속 가기 바란다. 아, 우리 방랑카맨 조심해라, 알았지? 아, 알았다, 오바.
아, 방금 무선 통화를 했어요. 아, 무전기 감도가 아주 좋습니다. 돌, 돌, 당수 하나 이상. 아, 당수 하나 지금 현재 아주 위험지역 죽도 바위를 오르고 있다. 아주 아찔하다. 여기서 떨어지면 바로 사망이다. 사망! 어이샤! 이 엄청난 죽도의 아, 만물상 바위를 아무런 장비 없이 <coughs> 올랐습니다. 목이 말라와! <laughs> 이야, 진짜 멋있다. 응? 진짜 멋있어. 이렇게 아름답고 멋진 데가 어디가 있나? 이야, 우리 대한민국에 이렇게 멋진 곳이 있다는 것이 정말, 아, 이거 살기 좋은 대한민국이다. 화려한 금수강산. 이야, 이거 보세요, 이거. 아, 진짜 이 아름다운 바위들의 모습. 이야. 아, 공룡들이 놀다 간 발자국. 이야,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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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아, 우차. 이야, 이 죽도의 바위 중에서 최고 높은 바위 정상에 방랑카맨이 우뚝 올라섰습니다. 아, 대한민국 만세! 방랑카맨 만세! 이야, 정상에 올랐어요. 바람이 아주 세차게 불고 있습니다. 아, 멋집니다. 힘들게 힘들게 이 높은 바위를 올라왔는데, 아, 올라와 보니 힘들다는 것은 다 바람에 날아가 버리고 아주 몸이 가뿐하게 솜털처럼 새 깃털처럼 창공을 나르는 아주 가벼운 마음이 일어나고 있어요. 야, 저 멀리 하늘에는 뭉게구름이 두둥실, 죽도에는 산죽 대나무가 할랑할랑 춤을 추고, 쪽빛 바다의 푸른 물은 하얀 물거품을 일으키면서 갯바위에 부딪히는구나. 이야, 진짜 <laughs> 이 방랑카맨 혼자 보기는 너무너무 <laughs> 아까워요. 진짜 장관이다, 장관. 으차, 으차. 아주 위험천만합니다. 방랑카맨 이외에는 흉내를 내거나 해서는 절대 안 돼요. 이 방랑카맨은 어, 특전사 출신이기 때문에 어, 기본기가 다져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험난한 바위를 오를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일반인들은 아주 위험합니다. 이렇게 손을 잡지도 않고 이렇게 바위를 넘나들고 있습니다. 이야, 어쩌, 어쩌. 아, <laughs> 이 바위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바위 말입니다. 이 바위. 이야, 방랑카맨이 <laughs> 이 속을 통과하여 사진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짜, 으짜. 아, 이 모습, 이 모습이에요. 으이자, 으이자. 아, 멋지다. <laughs> 음, 멋져. 아, 우리 방랑카맨 멋있어요. 야, 이 좁은 공간으로 머리를 더 넣어볼거나. 아이고야, 이제 딱 어울리네. 딱 어울려. <laughs> 방랑카맨 포토존. 야, 멋지다. 발이 깎이고 할키고 아주 형편 없어졌어요. 우리 방랑카맨 몸이 완전히 바위에 깎이고 그래서 걸레 딱지가 됐습니다. 걸레. 방랑카맨 오늘부터 호칭은 걸레. <laughs> 아, 걸레라도 기분은 좋게 들리네요. 오늘부터 방랑카맨의 방랑카맨 명칭을 걸레로 바꾸겠습니다. 걸레. 몸이 더덕더덕 바위에 찢어지고 갈겨지고 아주 걸레가 됐습니다. 걸레. 우리 방랑카맨 위험하다. 위험해. 이야, 진짜 칼같이 마 쫙쫙 뾰족하게 서 있는 이 바위를 봐라 이거. 야, 이거 살짝 미끄러지면 바위칼에 방랑카맨이 두 통강이 난다. 두 통강이. <laughs> 야.